I've been sitting in my house for the 7 days in a row. 도대체 언제부터 이런 건지도 모르겠어. And I'm sick and tired of all the days we had. Let's go back to the time we were so happy there. We're happy there. We're happy there. 4달 전에 예약했던 너와의 첫 여행부터 보기 좋게 날아갔지. All the bars everywhere close 9 p.m. And I'm looking for a place to have fun with you, yeah. But there's nowhere to go. 이젠 지쳐가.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동경아빠입니다. 오늘 동경아빠 서울 가는 날, 추석 지내러 한국을 가고 있습니다. 예, 지금 시각 도쿄 새벽입니다. 4시 50분입니다. 예, 나리타에서 아시아나 항공 타고, 예, 새벽 공기 좋네요. 일단 한국 가니까 기분이 많이 좋습니다. 어머니 아버지 또 만나뵙게 돼서 되게 기쁩니다.
나는 자연의 친구, 생명의 친구, 상념 끊기지 않는.
엄마 아빠 좀만 기다리세요. 막내가 달려가고 있습니다. 와, 여기 오른쪽이 이제 디즈니랜드 호텔입니다. 예, 나리타 근처에 USA 파킹 주차장에 도착했습니다. 야, 사람 많이 기다리네. 여기서 셔틀버스를 타고 공항으로 갑니다. 하루에 주차장 500엔입니다. 저렴하죠? 서연아, 텀블러 작은 거 이거 3,900엔 좀 비싼데 이거 어머니 사드릴까? 장모님?
서연! <laughs> 택시 타고 갈까?
어?
택시 타고 갈까?
아니, 아니, 금방 가.
아니야?
어.
아, 지금 서울에 비가 오고 있습니다. 오자마자 즉석 짜장, 생우동. 주문하자마자 나오는 즉석 짜장, 즉석 우동. 먹어보시죠.
활어 모듬에 대짜하고.
자, 우리 서연이 만나서 첫집 오징어 포차로 왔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징어 포차.
네네. 근데 줄도 많은데.
자,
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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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일단 둘이 만나겠습니다. 그러니까.
맞죠?
아, 튀김. 간만에 이렇게 많이 나오네. 새우튀김하고 오징어.
몇 시에 가는 거지 알아?
서울은 물 깔잖아.
밑에.
밑에 물 깔고 이거 주니까.
와, 그때 그럼 너무 할 일이 너무 많으시겠다. 와, 여기 너무 아니, 선배님 이런 데 많이 안
그치? 어. 운치 있다, 여기 골목이. 오오오, 좋다. 이런 분위기. 진짜?
이제 그게 딱 뭔가 신주쿠 뒷골목.
어. 아, 이런 골목이 서울에 있다는 게 괜찮다, 그치?
맞아.
괜찮아?
어.
괜찮아?
<laughs> 그러니까. 이런데 일본 사람들 좋아하지 않을까? 우리가 신주쿠 뒷골목 좋아하는 것처럼. 맞지?
그치?
<laughs> 네 개 듣고 있죠? <laughs> 와. 여기서도 하시는 건가요? <laughs> 살아나셨니? <laughs> 맥주 마실 거야?
천호동의 산 증인이십니다. 와, 다 하시네, 여기. 나와바리, 나와바리. 아, 저. 자, 생맥주 한 잔을 왔습니다.
켈리
진로. 이것도, 야, 이거 영업의 그거네, 이 얼음도.
반주는 없지만.
짠, 짜자자자자, 반갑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서서. 아, 그래. 색깔이 좀 변하네.
저 그래도 옛날에
와!
강건조 너가.
와!
강곤조가 맛있어.
당근조!
아, 서비스도 또
나는 나를 얘기할 때 항상 얘기하는 게 있어.
뭐예요? 지포예요? 지포튀김.
찍혀보면 알겠지 뭐 이러면서.
소연아,
만두 아니지, 순대하고.
떡볶이.
야, 술 먹고 난 다음에 일단 오뎅이야, 오뎅, 그지? 여기는 옛날도 그렇지만 변함이 없네. 가자, 우리 딸하고 또 먹자, 순대하고. 우리만 먹을 게 아니고, 그치? 동경아빠 구독, 좋아요 팍팍! 예, 서울 온 지 둘째 날입니다. 야, 어제는 비가 많이 왔는데 오늘은 날씨가 되게 좋은데요. 예. 그래서 아버지하고 경동시장 가고 있습니다. 경동시장. 어제 술을 많이 먹어서 얼굴이 좀 부었는데, 역 강동역에서 버스 한 번에 간답니다. 경동시장 바로 앞까지 간답니다. 예. 예, 경동시장의 풍경입니다. 여기네, 아버지. 아, 이렇게 하는구나. 초벌구이 이렇게 해주는 거구나. 장어를 구입하면은 몇 킬로 주문하면 그래서 초벌구이를 해서 줍니다. 네네. 예, 예. 그렇죠. 뭐, 점심시간 순댓국 같은 거 좋죠, 뭐. 예. 아, 저도 이런 풍경 너무 좋아하는데, 예, 일단 밥부터 먹겠습니다. 여기도 맛있게 생기고 다 맛있게 생겼네. 야, 좀 아점으로, 예, 순댓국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오늘 선택한 집은 양평 순댓국집입니다. 안녕하세요. 두 명입니다. 특순대입니다. 특순대. 아버지는 뼈다구 해장국. 자, 해장해 보겠습니다. 해장. 야, 튀기니까 이제 머릿고기 많이 들어갔어.
그렇지.
예, 머릿고기 많이 들었어요. 예.
이런 거 저런 거 좀 더 넣어주는 거야.
예. 와, 여기 진짜 맛집인데, 아버지? 맛집이야. 와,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예. 어우, 고기가 너무 많이 들어가 있어. 예. 예, 다시 찾으러 왔습니다. 야, 진짜 싱싱하네. 때깔 봐. 가시죠. 예. 자, 다 마시고 우리는 다음 행선지로 출발해 봅시다. 고고, 고고. 그렇지.
다른 으로 출발해 봅시다.
아, 네 얼굴이 안 보여.
<laughs> 괜찮아요? 버스 타는 거 너무 재밌는데? 나는 지하철보다 버스가 재밌는데?
맞아, 맞아.
바깥에 풍경도 볼 수 있고 하니까. 자, 우리 버스 갈아타기. 버스를 한번 갈아탑니다.
버스가 재밌죠.
하늘 너무 예쁘다. 우리밖에 없습니다. 아무도 없습니다. 동대문 지나 남대문 지나 숭례문, 서울역. 우리가 서울역 말고 동경역 딱 찍으면 되게 멋이 이쁘거든. 좀 차이는 있다. 동경역은 진짜 이쁘거든. 남대문 시장.
여기 안경집이다.
그냥 구경 왔습니다. 구경.
아, 여기요?
괜찮은데?
괜찮아?
응.
괜찮은데?
응. 시고 이쪽 한번 봐주시고. 아, 좋습니다. 동경아빠 구독 좋아요 팍팍!